네, 시간 가운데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가운데 우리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것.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얘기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다시 한 번 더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아멘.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함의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에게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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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직 주의 것. 우리 마지막으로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시작한 우리 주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갑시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활절을 맞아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축복드립니다. 마가복음 16장 5절에서 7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5절에서 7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은혜를 맛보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 제자들은 낙심과 좌절 속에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입으로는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른다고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못 지켰어요. 실패한 것이지요. 자기 말조차도 지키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또한 베드로는 어땠어요? 예수님을 부인했을 뿐만 아니라 저주까지 했다는 것이지요. 게다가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마지막 가지고 있던 희망까지 놓쳐버리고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의 상태예요. 낙심하고 좌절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좌절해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7절 말씀 이렇게 나옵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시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얘들아, 갈릴리로 와라. 내가 먼저 갈릴리에 가 있을게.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을까요? 갈릴리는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장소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장소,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새롭게 시작했던 장소가 바로 갈릴리입니다. 많은 영적인 추억이 있던 장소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돌아오라고 하셨던 이유는 무엇이에요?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자라는 메시지인 거예요. 지금 좌절해 있습니다. 실패 때문에 낙심해 있어요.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찮아. 격려하시면서 위로하시면서 다시 시작하자. 그러면 돼. 우리 다시 시작하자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시 세우시고 그들에게 잃어버렸던 소망을 다시 살게 하시는 진정한 부활, 삶의 부활, 완전히 다시 살아나는 삶으로 주님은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국교회에서 존경받는 분 중에 한경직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에게는 흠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신사참배, 일본의 통치를 받을 때 신사에 가서 엎드려 절하는 거죠. 이분도 일제시대 탄압 속에서 목회를 하다가 일제 강압에 신사참배를 하셨던 분이에요. 그 이후에 하나님 앞에 너무 마음이 죄송해서 이제 모든 것을 뒤로하고 이제 떠나갑니다. 그런데 이제 목회 사역을 다 그만두고 그냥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그러면서 계속해서 그 양들을 돌봐라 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는 그거 감당할 수 없어요. 저 하나님 한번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 저는 그 일 감당할 수 없어요 라고 거절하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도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부르심을 따라 정말 마음 가운데 짐이 있지만 목회 가운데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짐은 있죠. 그래서 언제나 겸손하게 정말 하나님 섬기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는데 마지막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의 모습을 본 사람들이 이 한경직 목사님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했다 그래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으로 예수님을 닮은 분, 참으로 예수님을 닮은 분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분이 이러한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이분이 완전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분은 흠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부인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분이 흠이 있었지만 그 잘못을 다시 뉘우치고 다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한번 실패했다고 넘어졌다고 우리를 바로 책망하시거나 그런 분이 아니라 괜찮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갈릴리로 가자. 내가 너를 처음 만났던 그 장소 알지? 그것에서 너가 비전을 받았고 사명을 받았고 뜨겁게 함께 사역했던 그 순간을 기억하지? 그러니 다시 시작하면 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죽었던 사명과 생명을 다시 살게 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좌절하고 낭망하고 있다면 괜찮아. 다시 시작하자. 너 나 처음 만났던 순간, 은혜 받았던 순간 기억나니? 내가 너와 함께 했던 순간 기억나니? 내가 끊임없이 너를 지켜줄 거야. 너와 함께 할 거야. 다시 시작하자. 다시 시작하면 돼. 라고 우리에게 낙심했던 마음을 떠나보내고 다시 살리시는, 사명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언제나 부활의 주님은 우리의 죽어있던 생각, 죽어있던 사명, 죽어있던 소망 다시 살리시는 정말 부활의 주님, 다시 살리시는 주님, 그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분 믿고 살아가는 정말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부활절을 맞아서 하나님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의 낙심한 마음, 절망한 마음까지 다시 회복시키시는 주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주님, 주님 안에서 새로운 길, 소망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학생들 중에 어려운 현실 혹은 환경 때문에 낙심한 학생들 있다면 하나님 의지하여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담대하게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1학년서부터 너무나도 수고하는 우리 고3 학생들, 모든 학생들이 하나님 안에서 귀하게 살아가는 귀한 학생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심과 동행하심과 그리고 다시 살리심의 역사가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드리는 우리 학생들 그리고 선생님들 위해 충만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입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부활절 행사 준비한 거 있다 그러죠? 퀴즈 마치고 상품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